먼지에 진흙이라도 끼었는지 제 발목을 붙잡고 있어요. 제가 미신을 믿는 편이라 십오 년 넘게 한 번도 세차를 안 했답니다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! 자, 일단은 그냥 할게요. 그냥 해볼게요. 오. 아, 그거 잘못 눌렀다. 오. 오, 뭔가가 아닌데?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? 원래 이 정도 강도 아니야? <laughs> 뭐, 뭔가 조그만 해가지고 지금 겁나 청소 잘 되어 보이는 거지 지금 똑같은 거 아니야? 원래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. 아! 이것은.